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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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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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일어나세요. 일어나. 지금 엎드려 있을 때가 아니야. 어? 얼굴이 왜 그래, 너? 눈이 완전히 뚱뚱 부었잖아, 지금. 아, 산모 때문에. 그런다고 점수가 더 올라가냐, 이 말이야. 난 그게 답답한 거야. 어? 다음에 더 잘 보고 싶지? 어깨 딱 펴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하나하나 받아 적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그래, 안 그래?
모의고사 때문 아닐걸요?
모의고사 때문이 아니라고? 그럼 뭔데?
얘 고백했다 차였대요.
하지 말라고.
아이고, 시련의 아픔이 또 있습니다, 이 반에. 아니, 이것도 근데 이런다고 지금 될 문제가 아닐 텐데 그냥 이걸 속 시원하게 다 털어놓고 잊어버리는 게 낫다고, 새 출발하는 게 낫다고. 어이? 그래서 그 고백하니까 친구가 뭐라 그랬어?
그냥 안 될 것 같다고.
아니, 고백을 어떻게 했길래?
편지로요.
편지? 이야, 나 때까지만 해도 편지, 연애 편지로 만날 때거든? 그 연애 편지도 어느 정도 공약이란 게 있어. 공약을 잘했겠냐 못했겠냐. 딱 봐봐. 공약 잘했겠어 못했겠어? 잘했잖아. 공약 딱 잘하게 생겼잖아. 근데 뭐 편지 내용을 어떻게 썼는데? 야, 이거 보여줘도 되는 게예요? 이야, 이 편지가 아니다. 잠깐만. 아니, 편지를 <laughs> 프린트를 했어? 자, 당신은 항상 상냥한 미소로 주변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분이에요. 저는 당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사실을 전하고 싶어요. 호감이 있다는 사실? 당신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어떤 답이든 괜찮아요. 당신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세요. 뭐? 나의 이름 뭐야 이거? 아니, 말투가 이상한데? 마지막 한번 봐봐라. 당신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세요. 나의 이름. 네 이름이 나의 이름이냐? 아, 이거 네가 쓴 거 맞아?
생성형 에이아이로 썼어요.
절절하게 사랑합니다 해도 지금 될까 말까잖아 지금. 이게 이 말투가 왜 이래 이거. 최신 기술을 활용하는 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걸 그냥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보고 어? 확인을 한번 해야 되는 기라. 알겠어?
됐고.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뭐 배웠는지 기억나죠? 자, 김준수, 아관파천이 뭐였지?
아, 잠시만요.
잠깐만. 아니, 이렇게 탁 하면 팍 하고 바로 나와야지.
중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사자성어.
또 생성형 에이아이 썼어? 너 다시 말해봐. 아관파천이 뭐라고?
간절히 결실을 바라는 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간 사건이었죠. 중국 사자성어 같은 소리하면 니 큰일 난다. 유리야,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신문이 뭐였죠? 한글 신문.
동아일보.
아니, 지난 시간에 다 나간 건데 왜 다 하나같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쓰고 앉아있냐 이 말이야. 제대로 배운 사람 한 명 있어야 될 거야. 마지막으로 한 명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지원이 단발형.
머리를
그치? 머리를.
다 같이 머리를 단발로 자름으로써 의지를 드러냈던 대한민국의 독립운동.
봐봐잉. 생성형 에이아이는 한국사 고등급이야, 고등급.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자, 지금 수학 시간이잖아요. 예. 수리 영역에서 제일 좋아하는 단원. 예. 저는 함수 때문에 수학과를 갔거든요. 예, 변수 간의 일간의 관계를 표현한다는 것도 너무 멋있고. 자, 여러분 그러면 뭐, 뭐 좋아하지? 여러분들? 요즘 뭐 많이 보세요?
이백원이요.
헉, 제, 재배원이 뭐예요?
제로 베이스 원이요.
제로 베이스. 아, 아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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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zero, zero base one. 야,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 줄 몰랐는데. 자, 예산 관리 한 접근 방식으로 예산을 다시 설계할 때 전문가들만 아는 용어인데 어떻게 여러분들 진짜 대단하다.
아이돌 그룹이에요.
아, 아이돌 그룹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알겠습니다. 네. 저 오늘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안 울어요. 안녕하세요.
헤이 스터디북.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유류분이 뭐야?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검색 중입니다. 검색 완료. 유류분이란 화학 및 생물학 분야에서 사용되며
이거 정치와 법 문제인데?
법에 관련된 유류분이라는 용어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뭐야, 아는 게 하나도 없네.
현재 유류분에 대한 정보가 없는 이유는 당신이 사회탐구 시간에 필기를 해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번에 네가 알려준 대로 대답했다가 쌤한테 완전 혼났잖아. 너 일부러 그랬지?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는 악의적인 의도를 가질 수 없습니다.
너 때문에 최초의 한글 신문을 동아일보라고 했잖아.
최초의 한글 신문은 천팔백팔십팔 년에 발행된 보물섬입니다.
아닌데 또 틀렸어. 이제 보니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헤이 스터디봇, 우리 학원 쌤들 중에 누가 제일 똑똑한 것 같아?
똑똑함은 상대적인 개념으로서 판단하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학원 쌤들 중에 누가 제일 부자야?
제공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학원 강사들 중 누가 제일 부자인지는
아, 재미없어.
죄송합니다. 제가 답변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정답을 찾기 위해 교무실과 영상통화를 연결합니다. 어, 여보세요? 왜?
기계가 오류났나 봐요.
오류가 아닙니다. 현재 학원 강사님들 중에 가장 부자는 누구인지를 질문하였습니다. 정답이 무엇입니까? 네 생각이 누군데?
인간보다 더 빠르게, 어쩌면 더 매끄럽게 글을 작성해내는 생성형 에이아이. 이 신기하다 못해 경이로운 기술 하나면 이제 우리 인간은 몇 분, 아니 몇 초 만에 장문의 글을 몇 장이고 찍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세상엔 믿을 수 없는 정보와 존재들이 넘쳐난다는 사실 잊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원장 김상중, 아니 김상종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모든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생성합니다. 정말 말 그대로 모든 정보를 말이죠. 공식 뉴스 기사부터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는 커뮤니티 글까지, 진짜 김상중부터 가짜 김상중까지 생성형 에이아이는 모조리 학습하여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슬기롭게 활용하는 방법 대체 무엇일까요? 저 원장 김상종, 그것이 알고 싶었습니다. 첫째, 내용을 점검하십시오. 생성형 에이아이는 잘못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반드시 출처를 표기하십시오. 지적재산권, 저작권 등의 보장을 위해 생성형 에이아이의 생성물을 활용할 경우 그 출처를 꼭 밝히셔야 합니다. 셋째, 개인정보를 입력하지 마십시오. 입력된 모든 정보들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언제 어떻게 활용할지 모릅니다. 무심코 입력한 아주 사적이고 민감한 정보가 의도치 않게 불특정 다수에게 퍼지는 것, 공개될 수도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넷째, 신뢰할 수 있는 플러그인을 사용하십시오. 믿을 수 있는 정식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사용하시고 정기적인 업데이트와 보안 소프트웨어 이용으로 보안을 강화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앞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하실 건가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